그거 선도부한테 바로 잡힐걸. 비비안은 무조건 잡는 거 모르냐 이 빙신아.
저번 주부터 선우가 선도부거든, 빙신아.
좋겠다, 네 친구 선도부라서 이 빙신아.
너도 좋겠다. 오늘 도시락 안 싸가도 되고. 그 턱에 붙은 거 먹으면 되겠네, 이 빙신아.
사랑해. 우리 헤어지자.
잘 가요. 잘 가요, 장만하 씨.
우리 헤어지자. 너를 행복하게 해줄 자신이 없어.
그냥 이쯤에서 멈추면 돼요. 그러면 돼.
내가 널 미치게 좋아하니까 넌 내가 아주 쉽니?
내가 당신한테 줄 수 있는 벌이 이것밖에 없어. 굿바이, 배야.
달달한 로맨스를 겨우 4개밖에 못한 게 그게 아쉽네. 해줄 게 100가지는 남았었는데 한번 안아보고 싶은데 그것도 못하겠고 미련 남을 것 같아서. 오연주 씨, 지금 나는 잊어요. 잘 지내요.
나 때문에 불행해질 거면 그냥 혼자 행복해져.
그렇다고 내가 왜 성악을 해야 되는데요? 한 번도 안 물어보셨잖아요! 내가 뭘 하고 싶은지! 무대 위에서 노래하는 거 싫어요. 죽기보다 싫어요. 안 할래요? 학교도 싫고 노래도 싫고 이 집도 다 싫어요! 숨 막혀 미쳐버릴 것 같다고요! 당연히 벌을 받아야겠죠.
농담하지 마세요. 아빠 부탁도 있는데. 그냥 출전하게 해주세요. 이사장님인데 그런 권한 있잖아요.
<laughs> 어머, 놀라셨어요? 은별이 흉내낸 건데.
정문옥 씨를 살해한 혐의로 영장 없이 긴급 체포하겠습니다.
화장 좀 하고 가면 안 돼요?
네?
나 원래 이러고 안 다니는데 오늘 슬픈 척 하려고 화장 안 했거든요. 책에서 봤는데 외모가 형량에 영향을 준다면서요.
하세요. 정문옥 씨는 왜 죽였어요?
계단이 너무 많아서요. 어떻게 그렇게 벌레 보듯 봐요? 저 상처받았어요.
어떻게 겨우 그런 이유로 사람을 죽여요?
3% 정도 된대요, 나 같은 사람들. 누가 알아요? 형사님 가까이에도 있을지.
7년 연애한 것도 모자라서 5년을 더 기다리라면서. 근데
근데 이제 와서 자신이 없어?
그러니까 기다리지 마! 너만 7년 연애했냐? 나도 했어. 나도 너랑 똑같이 7년 동안 연애했어! 근데 넌 왜 항상 너만 피해본 것처럼 얘기해? 왜 항상 너만 기다리는 것처럼 얘기해? 왜? 야, 나도 그깟 결혼 때문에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접고 내 꿈 다 포기하고 하루하루 숨막혀 죽겠다고! 어?
난 커서 언니처럼 될 거야.
언니처럼?
공부 잘하고 이쁘고 운동 잘하고 착하고 친구도 많고 나랑도 잘 놀아주고.
언니 안 그런데. <laughs> 하영이는 계란 후라이가 그렇게 좋아?
응. 언니도 먹어.
하영아. 언니가 혼자 살아서 너무 미안해.
Can I get a bump?
아니야! 닥쳐!
이쁜데? 진짜 쩐다.
뭘 물어? 역겨워. 불쌍해.
せーの、ウインクするからピー。
Open up the safe, bitches got a lot to say. To see in your face, that'll put you in your place. 7 letters on the plate, fuck you when I break. I got car.
ツナマヨ。動くな。止まれ。ぶっ飛べ。
I miss the girl you were.
Many will. She was easier to kill.
お前さ、好きな人いるの？隣のクラスのあいつ。あまりいい噂聞かないんだけど、大丈夫？そんなやつやめて、俺にしない？
All my love is gone.
All my love is gone. Now you're dead and gone.
Naririnig mo to, nasa kabilang banda kami ng hinahanap mo. Pamparam pam pam pamparam param pam. Sumabay lang sa bayo, sarap sa pakiramdam. Pamparam pam pam pamparam param pam. Nagawa namin ito habang bilog din ang buwan, mga buwan.
O grave faz tum e a bunda dela ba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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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te. E o grave faz tum e a bunda dela bate.
Say it with me now. I'm a pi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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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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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ng.
You know about love. I tell you everything. I got what you need. Woke up in the store and get what you want. You get what you please. We bout to get it on. Take off them drawers.